이 DJI 드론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품절된 제품으로 오늘 공식 면세 웹사이트에서 49,900원에 한정 판매됩니다. 단 50대만 구매 가능하며 촬영 애호가에게 꼭 필요한 드론입니다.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회전 가능한 5천만 화소의 고화질 카메라 3개를 장착하고 있으며 하셀블라드 메인 카메라와 30배 스마트 줌 기능을 갖추고 있어 산, 건물, 동물 등의 원경 촬영이 가능합니다. 6인치 화면이 있는 리모컨이 제공되며 고화질과 함께 야간 시야 기능을 갖춰 밤에도 선명한 촬영이 가능합니다. 손바닥 조작, 음성 조작, 리모컨 조작 및 몰입형 체험 조작 등 다양한 조작 방식을 지원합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 이미지 시스템, 비행 성능 및 제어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6개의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여 강풍을 견디며 최고 속도는 시속 72km까지 도달할 수 있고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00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장애물 회피 기능이 탑재되어 전선과 나뭇가지 같은 장애물을 99% 피할 수 있습니다. 전원과 네트워크가 꺼져도 자동으로 반환됩니다. 가볍고 휴대가 용이하여 블로거들이 블로그 촬영 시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행사 마지막 날이며 단 50대만 판매되므로 곧 품절될 예정입니다. 공식적인 사후 서비스도 제공되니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